어? 에단? 누나, 너 여태까지 어디 있었던 거야?
아, 그게...
기사단 여러분과 함께 있었던 모양이네요.
어쩐지 잠깐 나갔다 오겠다던 녀석이 한참 동안 소식이 없더라니. 여태 쟤네랑 있었던 거야? 아, 정말 그것도 모르고 난...
에단, 아가씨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조용히 해, 로암. 에단, 너 어디 다쳤기만 해봐. 가만 안 둘 테니까.
난 괜찮아, 누나.
걱정 방식도 남다르네.
그러게, 솔직해지면 좋을 텐데.
주변이 소란스러운 것 같은데 정리 좀 하고 마저 얘기 나누는 게 어때?
에이파, 다친 곳은 괜찮은 거야?
뭐야? 그런 건 왜 물어보는데?
아가씨는 괜찮으세요. 걱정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너흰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보면 몰라? 오아시스에서 물 깃고 있잖아.
쿠샨족 마을 일을 좀 거들고 있었습니다.
쿠샨족 일을 거들어? 너희 쿠샨족 싫다며!
누가 좋대? 그냥 날 치료해줬으니까 거두는 것뿐이야. 말했잖아. 난 빚지는 건 딱 질색이라고. 그보다 너희는 못 봤으니 말해주는 건데, 나 방금 전 그랑나이츠 만났다?
그랑나이츠? 설마...
카르시온님. 물결처럼 굽이치는 보랏빛 머리카락에 요정 같은 몸놀림이 어찌나 우아하시던지. <laughs> 이 사막까지 몸소 걸음하시다니 우릴 도와주러 오신 게 분명해. 그렇지?
그럼요. 저희에게 친히 이것저것 물어봐 주신 것도 엄청난 영광이고요.
물어봤다고? 뭘 물어봤는데?
그야 그동안 우리가 조사한 내용들이지. 피해 재단, 피해 정수, 치룡, 뭐 그런 것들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가진 모든 정보를 아낌없이 전해드렸지. 우릴 도와주러 오신 건데 그 정도쯤이야 당연한 거 아니겠어? 어때? 한 발 늦은 소감이.
아, 그러게. 조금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어쩔 수 없죠. 카르시온의 일을 아는 건 저희뿐이니까.
서두르자. 잘못하면 카르시온에게 따라잡히겠어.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에단, 잘 있어.
감사했어요, 라스 형. 나중에 또 임무 같이 해요.
절대! 다시는 그런 일 없으니까 꿈깨, 에단.
롬, 방금 전에...
응, 세리아드. 브로치의 기운이야.
어딘지 찾을 수 있겠어?
응, 날 따라와.